자연 경관이 정말 아름답기 때문에 이제 일본의 알프스라고 불리는 다테야마도 있고
음, 음, 음,
가나자와는 작은 교토라고 불리는 굉장히 아름다운 도시이기 때문에 다른 지역들보다 좀 더 문화예술을 잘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어, 그치.
자연과 함께 일해라.
아, 자연 경관이 정말 아름답기 때문에 아,
음, 자연이나 봐라.
그리고 작은 교토라고 하셨는데 교토가 가깝습니다.
음.
진짜 교토가
오, 세다.
<laughs> 진짜 교토에 가겠습니다.
가깝다.
어, 오케이, 오케이.
음. 아무래도 수도가 가장 이 나라의 중심지가 되는 곳인데 수도에서 좀 가까운 편이고 많이 도야마현이
음, 어, 네.
도쿄가 가깝다고 하셨는데 오사카 가깝습니다.
음,
도쿠시마에서 오사카 한 번에 갑니다.
어,
음,
싸게 갈 수 있습니다.
음,
카나자와는 이시카와현의 중심입니다.
음, 음, 맞아요. 예.
로프트 있고요.
음,
메가돈키 있고요. 등등 다 있습니다.
더 많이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어.
말할수록 슬퍼지고 있어요.
구글에 아, 내가 이거 뭐 가고 싶은데? 하고 찾아보면 다 나와요.
어, 있을 게 다 있다.
네, 있을 게 다 있습니다. 뭐 다 있습니다.
점점 자신 없어져 하는
다양한 국적의 교류원분들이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몇 명이세요?
한국까지 합쳐서 여섯 개 국가, 네, 미국, 브라질, 인도, 베트남, 중국, 그리고 한국까지 여섯 국가가 있어서 어, 이렇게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과 같이 일하는 건 정말 흔치 않은 경험이겠다 싶어서 이건 되게 자랑거리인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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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 정말 마음에 듭니다. 정말 좋습니다. 도야마현.
제트 차원에서 얘기를 하자면 제가 토쿠시마로 가는 첫 번째 한국인이기 때문에 아마 새로운 걸 시작할 수 있다라는 게 제가 가진 제일 큰 장점이
음, 음.
음,
아닐까.
디스도 할- 해도 돼요. 예.
좋은 동네라서 디스할 게 없네요. <laughs> 저는 받았지만 괜찮습니다.
오,
<laughs>
일단 월세가 없습니다.
오, 관사?
그래서 네, 그거에 대한 금전적인 부담은 좀 줄어들 것 같고 작은 마을이다 보니까 지역 커뮤니티가 잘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서 저도 굉장히 그 속에서 함께 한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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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 가기 전에 온천, 일 끝나고 나서 온천 할 수 있는 온천 도시고요.
음,
음,
주변에 오이타뿐만 아니라 베푸, 나카츠, 히지 등등의 다른 작은 소도시들이 다 붙어 있는데 이 각 소도시들이 되게 매력이 다양해서 좀 더 다채롭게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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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이알 큐슈도 잘 되어 있고 신칸센은 없지만 제이알 큐슈가.
대시아 있어요?
시로 나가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어, 그러면 진짜 차가 없으면 아예 생활을 못하는 동기 근무지가 별로다 하는 건 없어요?
네.
없어요? 음,
일단 도시죠.
큰 도시입니다. 비행기 편도 많고 도시라서 있을 거 다 있고 유명 마츠리도 있고 유키마츠리도 이월 달마다 많은 한국인들 분들도 찾는 유명 관광지라서
음. 마츠리 마츠리. 어, 음. 사세보는 없어요, 아무것도?
조금 도시는 아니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도시는 아니다.
아, 지극히 도시 중심적인. <laughs>
음.
아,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세보 시민으로서?
아니, 삿포로는 하늘에서 그 쓸모없는 쓰레기가 많이 내리잖아요.
음,
그것보다는 차라리 여름에 태풍 오는 게 낫지 않나.
그, 그 쓰레기로 돈을 버니까 관광 그 쓰레기
오,
아,
보러 많은 사람들이 오시잖아요.
오, 오, 좋아요. 어. 그래서?
겨울에 이제 영하로 잘 안 떨어진다는 점.
음, 어, 어, 안 춥죠.
안 춥죠. 일본 집은 추운데 이제 바깥 온도라도 높으면은 이제 덜 춥지 않을까요?
맞아.
개인적으로 해군 좋아하는데 미 해군 기지가 있어서 아 그러면은 이제 덕업일치가 가능하지 않을까?
음, 음. 오, 아니, 오늘도 군복 입고 오셨던 것 같은데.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맞아요.
그죠? 약간 그런 거.
맞아요.
어.
좋아합니다.
삿포로는 기지 없어요? 면접 때 안 물어봤어요? 군기지가 있냐, 없냐? 혹시?
모르겠는데요.
어, 많은 분들이 현청이나 시청에서 일하시는데 저는 특이하게도 박물관이라서 박물관에서 할 수 있는 업무가 좀 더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또 그 박물관 자체가 다루고 있는 한일 교류의 역사가 굉장히 공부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딱 맞게 가죠.
음,
<laughs> 일하는 와중에 바쁘고 지칠 때 맛있는 한 끼. 일 끝나고 <laughs> 술 한 잔 곁들이면서 이야사리를 할 수 있는 <laughs>
공광고.
그런 장점?
저는 대구 출신인데 오사카 공항에서 대구도 갈 수 있으니까 서울이 아닌 여러 지역을 갈 수 있는 게 좀 장점이지 않을까.
음, 디스전은 안 하나?
아, <laughs> 싸우면 안 돼.
넘어갈까?
<laughs> 사이좋게.
넘어갈까? 어,
공광고.
어,
시마네현에는 굉장히 예쁜 호수인 신지호라는 호수가 있는데 이제 퇴근 후에 석양이 질 때 맥주 한 캔을 딱 사다 들고 그 감성, 호수 앞에서 앉아서 맥주를 마시면은 그 감성이 정말 최고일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추위도 타고 더위도 타는데 적어도 하나는 피할 수 있다.
오, 오,
<laughs> 또 본토랑은 독자적인 문화가 있다 보니까 그런 분위기를 즐길 수 있는 것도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바다도 굉장히 예뻐서.
그쵸. 호수보다
그 감성, 호수 앞에서 앉아서 맥주를 마시면은 그
바다가 더 예쁘죠.
다들 잘 아시는 시모노세키에는 <laughs> 가라토 시장이라고 되게 큰 수산시장이 있는데 회가 정말 맛있습니다.
오, 있어. 알았어. 오키나와는 같이 물고기랑 수영하는데? 자신 있어요?
아, 아니야. <laughs> 어, 저희 사이 좋았는데.
어, 맞아요. 시마네 듣지 마.
구독,
응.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